이세계 판타지 동화 시리즈 망나니 춤 1화 전설의 시작. 옛날 옛적 조선시대 이야기야. 조선시대에는 왕족이나 양반 집에서 태어난 이들이 잘난이었어. 잘난이는 잘 태어났다는 말이지. 상대적으로 권력도 없고 가난한 평민들의 아이는 못난이라 불렀어. 그런데 평민보다 못한 천민이나 노비들의 아이는 막 태어났다고 망나니라고 불렀지. 망나니란 말이 시간이 흐르면서 나중엔 망나니, 망나니가 되었어. 망나니 총각은 오늘도 주막에서 막걸리에 취해 있었어. 꿈도 사랑도 없는 망나니 인생에서 유일한 즐거움은 술뿐이었지. 망나니의 아버지는 영의정 황대감이었지만 어머니가 노비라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어. 어느 날 황대감이 술에 취해 노비인 어머니를 겁탈했지. 어머니가 망나니를 낳자마자 주인마님은 어머니를 학대하기 시작했어. 그 학대가 극에 달해 결국 어머니는 죽고 말았지. 결국 망나니는 서자축에도 못 끼는 노비 신세가 되었어. 망나니가 황대감 아들이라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지. 망나니도 어렸을 땐 주인마님의 학대가 심했었어. 그런데 보름달이 뜬 어느 날 어린 망나니가 주인마님이 사는 안채 마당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지. 그러자 주인마님이 시름시름 앓다가 갑자기 죽었어. 그때부터 사람들은 망나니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지. 황대감도 망나니에겐 일을 시키지 않았어. 오히려 엽전 꾸러미를 쥐어주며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지. 그렇게 망나니는 청년이 되어 술에 빠져 매일 밤 흥청망청 놀아댔지.
에헤라디야. 오늘 밤도 신나게 놀아보자.
그런데 어느 날 망나니는 기생집에서 춤을 추는 여인에게 넋을 잃고 말았어. 그녀의 춤사위는 칼날처럼 날카롭고 아름다웠지. 망나니는 그 여인에게 푹 빠져 매일 기생집을 가기 시작했어. 하지만 여인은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지.
흥, 돈만 많은 망나니 따위가 내 춤사위의 진정한 가치를 알 리가 없을 거야.
망나니는 여인의 마음을 얻기 위해 춤을 배우기로 결심했어. 그때 마을에 숨어 살던 늙은 광대가 망나니에게 춤을 가르쳐주겠다고 나섰지. 광대는 망나니에게 기이한 춤을 전수해주기 시작했어. 그 춤은 슬픔과 고통 그리고 욕망이 뒤섞인 춤이었지.
자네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춤으로 표현하게.
망나니는 밤낮으로 춤 연습에 매달렸어. 점점 춤 실력이 늘어갔지만 그의 눈빛은 점점 더 짙은 욕망으로 물들어갔지.
이제 내 춤사위로 그녀를 사로잡을 수 있어.
마침내 망나니는 마을 사람들 앞에서 춤을 선보이기로 했어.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는 몸짓, 칼을 휘두르는 듯 날카로운 손짓, 망나니의 춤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
저 춤은 대체 뭐지?
여인도 망나니의 춤에 감탄하며 그의 진심을 느끼게 되었어. 하지만 망나니의 춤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지. 그의 춤은 춤을 보는 사람의 영혼을 갉아먹는 저주받은 춤이었던 거야. 망나니는 춤을 통해 여인의 사랑을 얻었지만 그 대가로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게 되었어. 결국 망나니의 춤은 그녀를 죽게 만들었지. 마을 사람들은 망나니의 춤이 두려워 밤에는 밖에 나오지 않았어. 밤마다 망나니의 혼령이 나타나 춤을 춘다는 소문이 돌았고 사람들은 그 춤을 망나니 춤이라 불렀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다음 편도 기다려주세요.